아이고, 아이고, 잘 잤다. 아, 따 나온 게 공기 좋네. 아, 아이고, 아, 툭 트있네, 바다가. 근데 어머니가, 어머니! 아이고, 또 벌써 일하러 나갔는가 봐. 이 새벽에 참, 시골 사람이든, 여기 섬 사람이든 참, 다들 부지런한 건 똑같은 것 같아. 아따, 벌써로 이거, 우부가스를 이것도 널어놨고, 음. <laughs> 참네. 참 부지런하다, 뭐. 응? 어디 갔노, 도대체?
오늘도 어김없이 배는 섬을 찾아옵니다. 그런데 만기아우, 선착장에 무슨 일인가요?
딴 데 가보면 막 꽃도 많이 키우고 막 그렇게 하는데, 얘는 진짜 꽃이 많이 없어. 근데 딱 특별한 거 얘는.
여기는 안 키우는, 안 키우는 이유가 바람 한 불고 나면 꽃이 견디지를 못해.
예. 아, 이게 바람이 그리 많이 부네.
바다 바람이 날아올라가지고 해풍이 날아올라가지고 꽃들이 바람에 바, 해풍이 날아온다고.
바람이 날아다닌다고요?
바닷물이 날아서 바람에
아, 그러니까 뭐 소나무도 좀 많이 죽은 것더라고.
이, 이것들도 이제 키울지 뭐 내가 키웠는데 수확을 거둘지 안 걸지 <clears throat> 바람에 매달렸어.
예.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일로 주세요, 일로 주세요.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음. 아이고, 어머니 이 꽃을 좋아할란가 모르겠네. 예? 해바라기인데. 해바라기 항상 웃고 사시라고.
꽃을 좋아하는 막내 씨를 위해 우리 만기아우가 깜짝 선물을 준비했네요.
아이고. <clears throat> 어머니가 좋아해야 될 낀데. 야, 해바라기처럼 늘 항상 웃고 사실 수 있도록.
전에 뭐 어떤 일로야?
예. 예?
어떤 일로?
꽃!
어, 아이고 나, 나 좋아한다 꽃 샀네.
꽃 사왔지요? 예.
아이고 꽃도 예쁘다.
예. 해바라기.
해바라기.
여기 어머니 생명이 강해. 어머니가 어저께 파도 하도 많이 쳐서 사서 여기는 꽃이 잘 안 된다 했잖아요.
예. 예.
해바라기 여기는 강합니다. 생명력이 강하고.
아,
그래고 늘 어머니도 요 해바라기처럼 항상 밝고 맑고 웃고, 이제 아버지 생각하지 말고.
하늘. 햇빛, 햇빛처럼 웃고 살았고.
네, 아버지처럼 이제 아버지 생각하지 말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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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예. 다음에 내가 일 년 뒤에 오면은 요 꽃이 씨를 뿌리고 뿌려갖고 어머니 또 꽃을 또 깎아놔야 됩니다.
예. 그 대신 태풍을 막아줘야 되지, 교수님이.
아, 태풍 어디 살아나. 걱정하지 마. 예. 죽으면 내가 다시 막, 다시 내가 차떼기를 갖고 내가 실어줄게. 응? 그래서 아침에 어디 가서 뛰고?
아침에야 밑에 자판기 패놓고 안 떠부스러.
어. 아유, 그래 나는 웃어하고 이거 보기, 그 당시에 우무가스를 그것도 열어놨고, 미역도 널어놨고.
그거 다시 이제
아이고, 참. 이거 어머, 그래도 어디 심으면 됩니까?
앞에 여기.
어디? 어디 심어줄고?
앞에 여기, 여기.
응?
앞에 여기.
응. 한 번씩.
들어가면서 나가면서 보그로.
응. 아, 들어가면서 나가면서 보고로.
여기다. 예.
아이고, 어디, 어머, 어머, 어디 심을 거예요?
나가 들어가면서 나가면서 보그로 여기 심으려고.
예. 아, 들어가면 나가면서, 파, 파가 있는데, 뭐.
요. 파를 뽑아야지.
지금 잇무 다, 다 된 거지, 파는 이제.
예, 대파보다는 꽃이 좋지.
이것도 뽑고,
그것만 뽑으면 안 될까요? 이번에 가에 놔두고 요렇게 심으면 안 될까?
어? 어, 고기만. 아, 여기.
예, 거기 하나 심으세요. 아이고, 고생했다. 섬에까지 온다고.
어?
아이고야.
그 욕받습니다, 어머니.
<laughs>
넣어보시면. 넣고 나서, 예?
물 주고, 물 줘. 물을 줘.
같이 주면 돼, 나중에.
아니, 그러면 안 돼. 밑에다 줘야 되지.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잘 살아있다고 해. 아니, 밑.
음. 항상 햇빛 보고, 어? 니도 딱 어머니가 나오면 니 보고 싱긋이 웃고도 니도 항상 웃어야 된대.
<laughs>
음. 자, 요. 잘 커야 된다. 해놓고,
여기 하나.
여기.
예.
아버지 꽃, 어머니 꽃.
아버지하고 산에 놀러 가서 저 수, 수리나무, 편백나무 숲에 가서 놀다가 오면서 무목을 하나 뽑아왔더만은 아버지가 뭘 하더라고.
물, 어머니, 물, 물, 물. 예.
집에 가면 그걸 살리지도 모르는데 그걸 산에서 뽑았다고 하더만 내가 잘 살려놨더만 이만큼 커서 그 이제 그 나무 이름을 아들이 아버지 나무라고 지어놨어 지금.
예. 예.
<laughs> 그, 그 나무로 아버지 나무 잘 살아있네 이래서 안
<laughs> 음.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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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쳐다보라 할까?
아니요, 저기
예? 어머니 쳐다보는 거 괜찮습니까?
고목거리 앞을 딱 해놓으세요.
앞으로.
예. 자, 잘 살아라.
예.
항상 나하고 같이 오래오래 살자.
예.
<laughs>
척박한 환경에도 굴하지 않고 노란 꽃을 피워내는 해바라기. 힘들어도 활짝 웃는 막내씨와 똑 닮은 친구들입니다.
그 어머니 한 있어봐. 사진 한 찍어줄게. 가운데 딱 앉아봐요.
예.
예.
모자 벗고.
햇잎 따라 해바라기
내가 왜 노노?
벌고 있는데. <laughs>
분명히 두 그루를 심었는데 사진에는 해바라기 세 송이가 활짝 피었네요. 우리 막내씨, 그렇게 웃으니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항상 그렇게 환하게 웃으며 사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머니 딱 저기 어머니 일하는 것도 보고 저 삼조 통영도 보고.
사, 어, 삼녀도 하고 딱 이렇게 삼녀도 하고 딱 이렇게 보내.
예.
여기서 앉아 삼녀도도 보고 꽃도 보다가.
<laughs> 이게 출세했기라. 꽃도 출세했고 어머니 우리도 출세했고.
예, 맞아요.
그지?
올해는 이제 내가 건강이 참 좋을라나.
음, 네.
이 꽃 보고. 근데 교수님, 아침마다 나가거나 어디 다른 이 큰 못에 가서 하지 말고 교수님 노래 한 무대 부르고 가서 나 들을란다.
네? 음.
직접 들을란다.
갑자기 내 노래를 오면 또.
예, 뭐 잘하더만 요새.
어?
요새 노래 영 많이 잘하더만.
나 내가 노래를 잘하더라고요.
예.
그 나도 오면 노래하는 게 약간 좀 이렇게 좀 정서적으로 옛날에 한많은 노래를 많이 불러요.
옛날 노래.
네, 옛날 노래로.
그거 하나 불러보였어. 아무거나 불렀어.
응?
그것도 부르고.
한많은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 있느냐, 모란봉아 홀밑에야 내 모양이 그립구나.
아이고, 잘하십니다. 이제 가수 되겠다. 진짜 가수 되겠다.
한많은 대동강아.
오, 잘하십니다.
예? 터진 김에 더 예쁠까요? 어머니 이제 앵콜 어머니가 받아 이제.
앵콜로.
예.
아버지가 제일 좋아하던 거 부르다.
예. 예.
<laughs> 아버지가 제일 좋아하는 십팔 번이 하나 있다.
예. 뭔데?
사랑을 팔고 사는
짜라잔 짜짜 짜자잔 짜자자자잔 짜잔 짠 짠 짜라잔 짜잔 짠.
바람 속에 홍도야 울지 마라.
야, 오지 마라.
오빠가 있다.
오빠가 있다. 짜잔 짠 짜라짜짠 짠 헤이.
아니
예, 나갈 길은 너는
나갈 길 너는 지켜라.
이게 아버지 좋아하는 노래입니까?
제일 좋아하는 거.
이게 홍도에 울지 마라. 아이고, 좋다.
요새는 그만 가지 마서 나오게 되고 막 생활하면서 살고 가지 마.
머리, 머리끄는 나 섬은 싫어요, 뭐 나는.
에?
아니, 난 섬, 섬 싫다니까.
<laughs> 저 방에 물건 빼러 가자고 하면 둘이서 같이 내려가고.
뭐야? 아이고, 안 됩니다. 우리가 가자!
아, 안 돼. 아유.
해바라기 같은 환한 막내 씨의 웃음소리가 소매물도에 항상 울려 퍼지길 바라봅니다. 행복하세요, 막내 씨.